삼 번. 자, 우리가 다항식에서 많이 했죠. 자, 이걸 고치려고 할 때, 자, 요 부분만 먼저, 저, 이거를 어떻게 고치돼요? 이를 다 곱하고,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비 제곱 플러스 이씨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한 다음에 이분의 일을 해주면 똑같은 식이 되죠. 자, 그 다음 여기서 인수분해 할 때 이게 에이제곱이고 에이제곱이잖아요. 그죠? 여기에 비제곱, 비제곱 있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에서 이거 하나 사용합니다. 에이제곱하고 비제곱 하나 사용해서, 자, 요거랑 묶습니다. 자, 요거랑 인수분해. 그러면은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 되죠. 그 다음, 어, 요 씨제곱도 씨제곱 플러스 씨제곱이잖아요. 이것도, 그죠? 그럼 A, 어, B, 어, 비제곱입니다. 비제곱하고 씨제곱 있죠? 그리고 요거랑 합니다. 인수분해를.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이 되죠. 그 다음, 여기 남은 거 있죠? 에이제곱하고 씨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씨에이. 그러면은 플러스 씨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 되죠. 됐습니까? 자, 이래 되니까, 자, 이거 에이 마이너스 비제곱 영 이상 되죠. 그리고 비 마이너스 씨제곱도 영 이상 되고, 씨 마이너스 에이 제곱이 또 영 이상 되잖아요. 됐습니까? 그래서 이것은 영 이상이 되죠. 영 이상 됩니다. 자, 그런데 등호가 문제죠. 등호는 언제 됐냐 이라면은 뭡니까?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. 그죠? 이거 잘해야 됩니다. 이거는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 이고입니다. 이거. 이거죠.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씨는 영 이고, 그 다음에 씨 마이너스 에이는 영입니다. 자, 이것을 또 다르게 적으면은 여기서는 A는 B죠. A는 B이고 B는 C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C는 A입니다. 이 뜻은 뭐냐면은 A는 B는 C일 때 되는 겁니다. 등호는. 자, 이걸 착각을 해갖고 A, A는 뭐, A는 영, B는 영, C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. A와 B와 C가 같답니다. 이거는. 이렇게 됩니다.